안녕하세요. 에이원 오토 서비스입니다. 오늘 힘차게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. 음, 어저께 어, 늦게 문자가 와서 상담을 드렸던 라브포 차량인데요. 차주님, 저희가 한 세 번째 물어보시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토요타 센터에도 물어봤고 담당하는 딜러분한테도 물어봤고 업체 다른 데도 몇 군데 소개를 받았지만 못 믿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판금이 가능하겠냐라고 얘기를 주셨어요. 사진상으로 볼 때는 가능해 보이는데 뒷문짝 빵꾸난 게 문제입니다. 와, 이게 조금 좀 애매하네요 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. 문짝도 도어 캐치 주변부터 이렇게 손상이 있어요. 울렁울렁 울어버리죠. 문짝 판금도색 하려고 왔고 뒷문짝도 교체 없이 자차 보험 처리를 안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최저 수리비로 이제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저한테 이렇게 왔어요. 판금도색해서 마무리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손상이 조금 깊어요. 이렇게 그걸 또 구멍도 나버렸고 최대한 잘 마무리해서 뭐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게요. 안에도 손상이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찌그러짐 보이죠? 여기 눌러졌나 봐요. 또 한번 일절이 해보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판금 끝났습니다. 프론트 도어 어, 판금 최대한 잘 펴놨고요. 리어도 빵꾸 났던 부분들 메웠습니다. 이제 도장부 넘어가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리어 도어 안판에 이렇게 조금 흥건하게 보이시나요? 조금 방청 처리를 조금 신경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라브포 수리 완료되었습니다. 음, 우리 차 front door, rear door 손상이 좀 꽤나 깊었죠. 일자성으로 아래쪽에 이렇게 손상이 있어서 판금도색 진행했고요. 리어 도어는 빵꾸가 나서 이랬었는데 빵꾸도 예쁘게 잘 떼워서 안에 방청 처리 철저하게 진행했고요. 프론트 도어도 아래 안쪽 내판도 손상이 있었어요. 그 부분도 매끈하게 정리되었고 색상 오차 없이 마무리 지었습니다. 이제 음, 사직동 자동차 피부과 넘어가서 디테일링 세차해서 출고합니다. 자, 수리 잘 되었습니다.